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쓸퀴즈의 민재원.
변서영입니다. 네, 시청자분들에게 제대로 다시 한번 소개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탁씨가 못 나오게 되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재밌게 신나게 문제를 풀어볼 민재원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또 댄스 신고식 하셔야죠, 이제.
예?
춤 준비 안 해오셨어요?
촬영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농담. 저 요즘 취준생이잖아요. 채용 공고도 찾아보고 자소서도 쓰고 시험도 보고 정신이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취업이 더 어려워졌다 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바뀐 것도 많아서 저는 그 부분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취업과 진로에 대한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진짜 도움 많이 되겠는데요?
그니까요.
구독자 퀴즈가 준비되어 있는데 무려 10분한테 스타벅스 쿠폰을 드린다고 해요.
최근 한 채용 플랫폼에서 2021년도 하반기 신입 채용 평가에 대한 주요 트렌드를 조사했다고 하는데요. 이 조사에 따르면 직무 적합성 평가 강화가 1위를, 수시 채용 확대가 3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반기 신입 채용 평가 주요 트렌드 1위는 무엇일까요?
전혀 모르겠어.
듣자마자 딱 생각난 게 하나가 있는데, 스포, 블라인드 채용? 땡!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 어?
오케이.
이거 이제 못 때림.
K 인성평가.
땡!
<laughs> 빠르다. 나는 블라인드 채용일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게 트렌드 아닌가? 학교랑 학점 이런 거 안 보는 거.
그쵸, 아예.
여러분, 2021년도 트렌드
어? 포! 비대면?
이름이 뭐예요?
비대면 재택근무?
채용인데요. 채용.
K! 비대면 영어로 뭔가요? 언택트죠. 언택트 면접.
정답입니다.
아, 그러네.
이 바로, 그럼요.
아, 나 언택트가 생각이 안 났어.
이 언택트. 너는 비대면 때문에 틀린 게 아니야.
그러면 재택근무.
그렇지, 재택근무 아니야.
아, 그치. 아.
조사 결과 직무 적합성 평가 강화, 화상 면접 등 언택트 전형 확대, 수시 채용 확대 순으로 1에서 3위를 차지했고요. 참고로 4에서 6위는 코로나 방역수칙 준수, 메타버스 등 신규 기술 접목, 채용 절차 공정성이었습니다.
근데 with 코로나 되면서 이것도 많이 또 바뀔 것 같아. 이게 또 시대에 따라 바뀌니까.
최근 한 설문조사에서 기업 인사 담당자들에게 인재 채용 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건에 대해 물었다고 하는데요. 조사 결과 응답자의 78.1%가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고 답해 지원자들이 기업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여부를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뽑은 1위, 채용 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스포! 직무 적합성?
비슷해요. 땡!
아!
진짜 빠르다.
아싸! 이거 못 때립니다. 이거 못 때립니다.
K! 적성?
적성 땡!
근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잖아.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내 능력이랑 관련된 건가?
어?
어?
K! 능력!
땡!
아!
스포! 직무 수행?
땡!
아, 아! 스포! 실무 능력?
땡!
아! <laughs> 이거 아니에요?
실무 능력 중요하지.
일단 2위, 3위, 4위를 알려드릴게요. 2위는 인성 커뮤니케이션 능력, 3위는 공인어학 성적 관련 자격증, 4위는 학력 전공입니다.
아, 스포! 먼저 갈게요. <laughs> 경력 사항.
땡!
나 경력 느낌 왔어, 경력.
경력 같아요. K! 직무 경험. 왜냐면은 딱 그냥 비교해보자고. 경험이 없는 사람이랑 경험이 많은 사람이 왔어. 그럼 당연히 위기 상황이 있는데 그런 걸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을 뽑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직무 경험.
정답!
아, 빨랐다.
여기로 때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조사 결과 직무 경험이 무려 78.1%, 그다음에 인성 커뮤니케이션 능력, 공인어학 성적 관련 자격증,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력 전공 순으로 높았고, 이외에도 기업 인재상과 얼마나 부합하는지, 기존 직원들과 잘 협력할 수 있을지 등을 평가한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나 같아도 경력을 뽑을 것 같은 게
경험. 경력. 경력 때문에 네가 틀린 거야.
경험이든 경력이든.
경험.
근데 좀 빨리 잘 배우고 좀 능숙하게 할 것 같긴 해, 솔직히. 유쾌하진 않지만 그게 현실이야.
맞지.
아무런 경험 없는 신입들은 그럼 어디 가서 경험을 쌓아? 그치.
그치. 나 같은 신입은 어디서 경력을 쌓나?
그쵸.
근데 꼭 경력뿐만이 아니고 대외활동도 있고 동아리도 있고 다양하게 있죠.
경험합시다. 경력 말고 경험.
공기업과 공공기관은 국가직무능력표준 NCS를 기반으로 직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NCS는 직무 수행을 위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10개 직업 기초 능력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다음 중 10가지 직업 기초 능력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와, 이거 진짜 모르겠다.
자, 공기업에 들어갔어. 말이 안 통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 의사소통력은 당연히 들어가는 거 아닐까?
그치. 근데 그거는 내 생각에 직업 기초 능력이 아니라 약간 인간 능력, 진짜 기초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직업 기초랑 그냥 기초랑 다를 수도 있잖아.
아, 그래? 그럼 K 4번 대인관계 능력.
땡! 진짜 빠르다.
오.
아, 저는 딱 들을 때부터 사실 하나에 꽂혔어요. 근데 제가 이거 틀리면 오빠가 받아먹을 것 같은데. 스포! 2번 창의 능력.
정답입니다!
오!
NCS는 평가하는 거잖아요. 창의력을 평가하기 좀 애매하다 해야 되나?
NCS에서 제시하고 있는 10가지 직업 기초 능력은 의사소통 능력, 수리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자기개발 능력, 자원관리 능력, 대인관계 능력, 정보 능력, 기술 능력, 조직 이해 능력, 직업 능력.
오, 아, 공기업 쉽지 않네.
난 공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뭔가 창의성은 사람마다 기준이 다른 거니까.
맞아. 내가 평가하기 어렵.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는 2014년부터 스포츠 산업 구인, 구직자를 위한 공공채용정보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 기업 정보, 채용 정보, 일자리 매칭 등 다양한 스포츠 산업 일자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취업 정보를 제공해주는 이 사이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께 저희가 총 10분, 10분께 별다방 2만원권 쿠폰을 드리려고 해요.
아, 근데 참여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해주셔야 돼요.
스포츠 분야에서 취업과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스포츠 관련 일자리에 대한 구인구직 사이트 잡스포이즈 아시죠?
아, 알고 있죠.
거기서 이번에 메타버스에 입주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 비대면으로 1대1 컨설팅도 가능해지겠네요?
그럼요. 이제 번거로울 필요 없이 집에서 편하게 컨설팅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잡스포이즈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꿀팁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희 오늘이 마지막이라면서요. 울지 마세요.
그동안 5편 모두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아, 근데 나 너무 세게 때린 것 같아.